안녕하세요. 베테랑 보험 전문가 여러분. 자, 칠월입니다. 라이나생명과 미래에셋생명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는 시간 가질게요. 오늘 이 최신 인수 기준들 저희가 딱 비교 분석해서요. 실제 영업 현장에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게 예, 정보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자, 그럼 두 회사가 칠월에 어떤 걸 내놨는지 바로 한번 살펴보죠. 먼저 라이나생명부터 시작할까요? 이번에 좀 눈에 띄는 신규 특약이랑 캠페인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 간편고지 상품 있잖아요. 새로 담는 간편건강보험. 여기에 추가된 특약들이 좀 인상적이에요. 특히 간편고지인데 요양병원, 한방병원, 암 입원 특약. 이거 각각 천만 원까지요.
네, 맞아요. 각각 천만 원이고 중요한 건 타사 합산이 없다는 거죠.
아, 타사 합산 없이. 어, 이건 좀 메리트가 있네요. 그리고 통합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수술 특약. 이것도 표준체든 간편고지든 천만 원까지.
네, 이것도 당사 타사 합산 없고요.
좋네요. 아, 그리고 그 고고당이라고 불리는 세 번 받는 삼 대 만성질환 특약.
네.
이것도 표준체에 새로 들어왔죠.
네, 맞습니다. 치료 중등도 이상 중증 진단 각각 백만 원씩인데요.
이게 기존 당뇨 진단비 오백만 원에 합산이 되고.
그렇죠. 다만 타사 합산 여부는 아직 검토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고고당 특약 칠월부터 구월 말까지는 그 유더블유 캠페인을 통해서 한도를 이백만 원까지 올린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어, 두 배네요.
네. 근데 이제 백만 원 초과해서 가입할 때는 암 관련 특약이나 심뇌혈관 쪽 특약을 의무적으로 좀 넣어야 하는 조건이 붙습니다.
아, 그런 조건이. 이건 상담할 때 꼭 짚어줘야겠네요.
네, 맞아요. 고객한테 유리한 점도 있지만 이런 조건도 같이 설명해야죠.
알겠습니다. 통합 전이암 진단 특약도 있잖아요. 이것도 표준체, 간편고지 삼 점 오 점 오, 삼 점 십 점 오 다 합쳐서 최대 삼천만 원까지?
네, 기존 암진단금이랑 합산해서 가입 가능하게 풀렸고요.
간편고지 상품에 그 오 대 상급 종합병원 암직접 치료 특약, 이것도 추가됐죠. 기본 천만 원에 타사 합산 없고.
네, 근데 이것도 구월 말까지 캠페인으로 한시적으로 이천만 원까지 늘려줍니다.
이것도 캠페인이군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 특약은 당사의 그 고액 항암 치료비 한도 있잖아요. 당사 이 점 사억, 타사 합산 이 점 오억, 거기에 포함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하. 전반적으로 보면 라이나는 간편고지 라인업을 좀 강화하면서 암이나 만성질환 쪽 틈새 보장을 좀 파고드는 것 같고 캠페인을 통해서 판매 동력을 얻으려는 뭐 그런 전략으로 보이네요.
네, 라이나 소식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이번엔 미래에셋생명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기도 꽤 주목할 만한 움직임이 있거든요.
네, 미래에셋 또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칠월에 신상품이 두 개나 나왔어요. 하나는 초경증 유병자, 그러니까 삼 점 십 점 오 간편고지죠.
네, 질문 항목 제일 적은 거요.
네, 그 건강상해 상품하고 또 하나는 씨이오분들 타겟으로 한 경영인을 위한 정기보험, 이렇게 두 가지네요.
그렇죠.
미래에셋은 원래 건강상해, 종신, 뭐 변액, 지아이, 정기, 연금까지 상품 라인업이 상당히 넓잖아요.
네, 스펙트럼이 넓죠.
특히 그 영 세부터 가입 감면한 상품들, 이게 영 세부터 십사 세까지 면책 감액 기간 없고 종신 만기 선택도 되고 통지 의무도 없다. 어, 이거 부모님들한테는 정말 매력적인 조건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강점이죠. 인수기준 쪽을 보면 암 관련 보장이 진짜 다양하고 한도도 꽤 높아요.
그렇죠.
통합암 진단은 십 개 그룹별로 각 삼천만 원이고 일반암 진단은 최대 일억, 유사암도 이천에서 삼천만 원까지 가능하니까요.
와, 상당하네요.
물론 이제 당사나 타사 합산 기준은 세부적으로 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항목마다 좀 달라서요.
그렇겠죠.
항암 치료 관련 특약도 여러 가지고요. 고액 항암 치료비는 당사 타사 합산해서 삼억까지 가능합니다.
삼억이요? 와.
네. 그리고 이것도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항암 약물이나 방사선 치료비 한도를 일시적으로 좀 높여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여기도 이벤트가 있군요. 고액 보장 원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되겠네요.
그렇죠.
뇌심혈관 쪽 진단이나 수술 특약도 다양하게 있는데 이건 좀 주의하겠네요. 연령별로 한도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요.
맞아요. 나이에 따라서 한도가 다르니 그 부분은 꼭 체크하셔야 하고요. 간편고지 상품도 보면 삼백오부터 삼백오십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삼십 점 오까지 아주 세분화되어 있어요.
네, 종류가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삼 점 십 점 오는 인수 조건이 제일 완화된 만큼 뭐 뇌혈관이나 허혈성 진단비 같은 주요 보장 한도는 다른 간편고지, 그 삼 앤 오 유형보다는 좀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 차이가 있군요. 예를 들면 어느 정도인가요?
예를 들어서 삼 앤 오 유형은 오십 세 이하 기준으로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가 최대 사천만 원인데 삼 점 십 점 오는 같은 조건에서 최대 이천만 원이거든요.
아, 절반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 점은 고객분의 건강 상태나 필요 보장에 맞춰서 꼭 비교 설명이 필요하겠죠?
그렇네요. 자, 그럼 두 회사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둘 다 간편고지 시장 공략하고 있고 암이나 중대질환 보장 강화에 힘쓰는 건 비슷해 보여요. 한시적인 유더블 캠페인 활용하는 것도 공통점이고요.
네, 큰 방향은 비슷하죠. 근데 차이점을 좀 짚어보면 라이나는 아까 말씀드린 고고당이나 간편고지 요양병원 암입원처럼 특정 니즈를 딱 겨냥한 그런 pinpoint 특약을 내놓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타사 합산 없음 같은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는 편이죠.
그렇죠. 기준이 명확해서 좋더라고요.
반면에 미래에셋은 훨씬 넓은 상품군, 그리고 세분화된 간편고지 옵션, 연령별 차등한도, 영세부터 상품 라인업 같은 좀 더 넓은 그물을 치는 전략이 특징인 것 같아요.
아, 넓은 그물 전략 비유가 좋네요.
그래서 전체적인 보장 한도만 놓고 보면 어떤 항목에선 미래에셋이 더 높게 설정된 경우도 보이고요.
예를 들면요?
그 요양병원 암입원 같은 경우 라이나는 간편고지 특약으로 딱 천만 원 보장이잖아요. 근데 미래에셋은 일반 암입원 특약 안에 일당 이만 원 한도로 포함되어 있어요.
아, 접근 방식이 완전 다르네요.
네, 그리고 통합암이나 전이암 진단은 양사 모두 삼천만 원 수준으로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 보장 범위나 합산 기준은 다를 수 있으니 이건 약관을 통해서 꼼꼼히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역시 약관 확인은 필수군요. 전문가 여러분께서도 고객 상담하실 때 이런 각 회사의 특징들, 그리고 최신 인수 기준, 특히 단기 캠페인 내용을 잘 활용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결국 두 회사 모두 간편고지 시장과 중대질환 보장 강화라는 큰 흐름 속에서 각자의 강점을 살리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니까요. 고객분의 상황과 필요에 맞춰서 어떤 상품 조합이 최선일지, 특히 캠페인 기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이걸 잘 고민해 보는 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경쟁력이 될 수 있겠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늘 이렇게 새로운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는 우리 전문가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